네, 오늘은 제가 쓰는 도구들 소개해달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그런 거 못 참아가지고 바로 찍어볼 건데, 일단 먼저 바리깡을 먼저 소개해드리면 요거는 중간 클리퍼잖아요. 바비온 거예요, 바비온. 이거 제가 미용하기 전에 저희 집 강아지 셀프로 발바닥 밀어주려고 샀던 거였거든요. 근데 뭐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클리퍼라고 하죠. 하이니거 파란 색깔. 이거는 많이들 아시죠? 미용사들이 진짜 많이 쓰잖아요. 하이니거. 이거 막 소음이 엄청 심한 것 같지도 않고 힘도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다 킴라베 날입니다. 킴라베. 요렇게 생긴 킴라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클리퍼예요. 요게 조금 저렴한 클리퍼거든요. 그러니까 메인 클리퍼라고 하기에는 조금 저렴해요. 저렴한 가격대. 아키즈. 이걸 말씀 안 드렸네요. 아키즈거든요. 이게 왜 좋냐면 이 좀 진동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손이 좀 이렇게 저린 느낌? 손이 조금 저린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근데 좀 뭐랄까 가벼워요. 가볍고 작고 진짜 최고의 장점. 이 아키즈 클리퍼의 최고의 장점은 발열이 거의 없어요. 거의 뜨거워지는 게 정말 오래 썼을 때 조금 뜨거워지는 정도? 근데 저는 발열이 이게 없는 게 너무 좋아서, 왜냐면 중간에 이게 갈았다 끼우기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귀찮고 시간도 없는데. 근데 이거는 한번 이렇게 해서 하면 거의 몸 다 밀 때까지 이거 하나로 그냥 열 없이 쓸 수 있으니까 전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발열이 너무 없다. 너무 좋다. 대신 단점이 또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요 날이 호환이 안 돼요. 이거는 여기 딱 이렇게 아키즈만 쓸 수 있다고 <laughs> 적어놓은 것 같은데 얘만 쓸 수 있어요. 뭐 하이니거에 이 날을 끼우는 거 안 돼요. 그리고 킴라베 날을 여기 끼운다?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는 세트다. 강추. 그리고 slicker. 이거는 너무나도 유명한 원올 slicker. 원올 slicker고요. 저는 요것만 있어요. 가게에 뭐 다른 거 한두 개 있긴 한데 애기들 털 풀 땐 요것만 씁니다. 요게 한 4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hard slicker. 요거는 저도 이거 하나 새로 사야 되는데 이거 쿠팡에 hard slicker 치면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은 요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 이름이 롱 펌핀 뭐라고 돼 있더라고요. 제가 방금 쳐보니까. 근데 이게 진짜 좋습니다. <laughs> 제 인생템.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는 제 미용 인생 개꿀템. 근데 저는 이거는 진짜 꼭 이렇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핀이 길어가지고 핀이 긴데다가 hard slicker니까 애들 털을 그냥 막 한 요걸로 한 20번 빗을 거 요걸로 한 5번이면 됩니다. 대신 그만큼 털이 많이 확 딸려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거 손목에 부담도 거의 안 가고 진짜 완전 꽝꽝 엉켜있는 거 아니면은 그냥 쓱쓱 하면 다 풀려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그냥 제가 저한테 있는 가위들 그냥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릴게요. 이걸 다 막 엄청 잘 쓰는 건 아닌데 그냥 있는 거 소개해달라고 하셔서 <laughs> 일단 민가위. 요거 민가위. 요거는 7인치 민가위인 것 같거든요. 사실 몇 인치인지 정확하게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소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요거는 7인치 민가위인데 요거 저 언제 쓴 거냐면 처음 학원 자격증 따러 갔을 때 줬던 가위예요. 대박이죠? 제가 지금 미용한 지 3년 반 정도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3년 반 된 가위. 제 인생, 미용 인생 첫 가위예요, 요게. 근데 이걸 아직도 쓰고 있어요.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탑독이에요, 탑독. 여기 보이시나요? 탑독. 이게 탑독 가위 민가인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제가 학원에서 그냥 받은 건데 아직까지 쓰고 있을 정도면 말 다 했죠. 이거는 7.5인치 민가위예요. 아, 8인치인가? 아, 확실하지 않아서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샀던 거라 한번 해보고 이거 한번 보고 자막에 달아드릴게요. 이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거 7.5인치거든요. 이거는 어디 거냐면 마르떼 가위예요. 마르떼 가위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완전 좋아요. 마르떼 민가위. 요거 좋아요. 추천드릴게요. 완전 좋아요. 다음은 커브 가위. 커브 가위인데 요거는 어디서 샀냐면 알리에서 샀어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그거 있잖아요. 거기에 애견미용 가위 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이거 거의 한 4만 원인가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정말 잘 써요. <laughs> 이거 Fire Lion. <laughs> Fire Lion이라고 적혀있어요. 불사자라는 뜻이죠. <laughs> 불사자 가위. 이게 무슨 브랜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이것도 한참 됐어요. 이거 초보 때 산 건데 미용 잘 못할 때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너무 비싼 거는 부담스럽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알리에서 싼 거 사자 해서 산 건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는데 얘가 그걸 타파했어. 싼 게 비지떡이 아닙니다. 싸지만 좋았다. 그냥 불사자 가위입니다. 그러니까 싼 것도 잘 찾아보면은 쓸 게 많아요. 제 가위 중에 싼 가위들이 진짜 <laughs> 많아요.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자, 두 번째 싼 가위 또 할까요? 파이어 라이온 그 특집으로 하자면 요것도 불사자 가위거든요. 요것도 알리에서 샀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3만원인가 4만원 줬어요. 진짜 싸게 샀거든요. 아, 3만원 아니고 한 4에서 5, 4만에서 5만원 사이인데 이거는 6.5인치로 알고 있어요. 6.5인치 커브 가위거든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제 인생 가위. 이게 제 인생 가위예요. 정말. 이 털을 잡아내는 게 다른 가위랑 틀려요. 밀리는 게 하나도 없고 털을 그냥 한 올 한 올 잡아서 정말 깔끔하게 커트가 되게 해주거든요. 이거 정말 싸요. 이것도 알리에서 샀습니다. 근데 제가 저거를 사기 전에 사실 요거를 먼저 샀었어요. 이것도 불사자 가위인데 요거를 샀는데 이게 너무 좋았어요. 요거를 먼저 샀는데 요게 너무 좋아서 요거를 샀는데 무슨 차이냐면 길이 차이. 잠깐만, 티가 안 나네? 왜 안 나지? 길이 차이 보이시나요? 이게 6.5인치, 이게 6인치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고 요거를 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샀는데 이게 더 효율적이었다. 왜냐면 요거는 날이 너무 짧아가지고 조금 말티즈 알머리도 뭐 쓰기 좀 그렇고 조금 요건 눈앞에 따기도 좀 작고 저는 요거를 6.5인치를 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커브 가위 아키즈. 너무 오래 써서 이것도 좀 더러운데 제가 가위를 그렇게 소중하게 다루진 않아요. 사실 제가 도구들을 그렇게 소중하게 다루는 편은 아니어서 좀 다 더러운데 왜 저는 소중하게 안 다룰까요? 가위가 사실 제일 중요한데 그죠? 앞으로 소중하게 한번 다뤄보고 요거는 아키즈 커브 가위거든요. 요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이거 5만원이거든요. 이거는 좋다고 하신 분들이 제 주변에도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저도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커브 요술. 이거 7.5인치고요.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 제가 협찬받았다고 했던 흑조 가위입니다. 이것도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페니체. 저는 얘가 흑조인 줄 알았어요, 원래. 전 얘가 흑조인 줄 알고 썼는데 흑조가 아니라 페니체라는 다른 브랜드가 있던 거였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알리에서 샀거든요. 이건 쑥가위예요, 쑥가위. 근데 저는 일자 쑥가위를 잘 안 써요. 거의 안 써요. 한 일주일에 한 번도 잘 안 써요. 근데 뭐 나쁘진 않아서. 또 언젠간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그냥 가지고는 있는. 저는 커브 쑥가위를 잘 씁니다. 얘도 페니체예요. 이것도 알리에서 샀고 페니체 7인치 커브 쑥가위인데 이거는 알머리 할 때 좋아요. 저는 애기들 이제 알머리 할 때 이제 알머리 그럴 때는 커브 숱가위만 거의 사용합니다. 커브 요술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거의 숱가위. 그리고 얘는 7인치 요술가위예요. 어디 거냐면 실버라인이에요. 실버라인 건데 이것도 무난하게 잘 써요. 근데 저는 7.5인치 요술을 좀 사고 싶어요. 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일자 요술을 7.5인치로 한번 사고 싶은데 이거는 조금 짧은 느낌이 있긴 하다. 전체 가위 컷 할 때 쓰기에는. 왜냐면 얘를 막 얼굴 컷 할 때 쓰진 않으니까 보통 몸 이렇게 면 처리할 때 쓰잖아요. 근데 저도 요거는 제가 일자 가위들을 그렇게 일자 민가위 말고 일자 요술이나 일자 커브, 일자 숱이나 일자는 잘 안 써요. 민가위는 일자를 잘 쓰는데 민가위 일자로 이렇게 자를 건데 민가위로 자르면 더 깔끔하게 잘리는데 굳이 요술을 써야 되나? 그런 느낌. 그치만 항상 모든 가위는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7.5인치 요술이 있다. 없는 줄 알았는데. 그만큼 제가 잘 안 써요, 일자 요술을. 있었네요. 있었어. 요건 어디 거냐면 요거는 로에이브라는 가위예요. 로에이브. 너무 예쁘죠? 헉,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요거는 7.5인치 일자 요술이고 이것도 절삭력이 좋아요. 되게 좀 부드럽게 이렇게 잘린다 해야 되나? 그래서 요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일자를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가위예요. 강력 추천을 또 드리고 싶은 건데 이거를 쓰면서 뭘 느꼈냐면 조금 그래도 가격대가 있으니까 좋구나 라는 걸 이거를 쓰면서 느꼈어요. 이거 어디 거냐면 이것도 로에이브. 아까 그 일자 요술이랑 같은 데 건데 로에이브예요. 이거는 7인치 커브 요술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녹듯이 잘린다 해야 되나? 절삭력이 너무 좋고 그냥 스르르르 이렇게 잘려요. <laughs> 이거 뭐라고 이거 직접 써봐야 돼요. 이거 거의 20만 원대였는데 요거는 진짜 좀 그래도 한번 마음 먹고 살만한 가위인 것 같아요. 여기 있다. 로에이브.
근데 사실 가위마다 사람마다 가위가 잘 맞고 안 맞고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한테 잘 맞아도 이제 다른 분들한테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완전 대박 좋아요 라고 말은 하지만 완전 딱 맞을 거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긴 하겠어요. 그치만 저한테는 너무 좋았다. 너무 짱이었다. 이거 진짜 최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콤. 이거는 제가 초보 때 산 바비온 콤이에요. 그때는 콤이 좋고 뭐 그런 것도 좋은 콤이 있고 없고도 몰랐을 때고 그냥 콤이 필요해서 산 거예요. 바비온. 저는 얘는 좀 휜 것도 있어요. 이렇게 휜 애들도 있고 새로 사야 되는데 요거는 저는 드라이 할 때만 써요. 커트할 때는 안 씁니다. 그리고 요거 조금 물어보시더라고요. 핑크색 콤. 이뻐서 물어보셨나요? 혹시? 이거 예뻐서? 예쁘죠? 저도 예뻐서 샀어요. 예쁘고 좋다고 해서 유명하다고 해서 샀는데 이거 우쯔미 콤이거든요. 우쯔미? 우쯔미. 근데 저는 요런 이렇게 심이 이렇게 콤 요게 바늘이 좀 두껍고 이렇게 간격이 넓은 거보다 이렇게 요거처럼 얇고 간격이 좁은 게 훨씬 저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친구는 잘 안 쓰기는 해요. 근데 요거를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예뻐서 물어보셨나 생각했어요. 근데 저는 요 친구는 잘은 안 써요. 이거는 샵 가서 그냥 용품샵 가서 푸들콤이라고 적혀있길래 그냥 샀는데 이거가 너무 좀 두꺼워가지고 얘도 안 써요. 리케이. 안 쓰지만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최애 요거는 사실 어디 건지를 제가 모르겠어요. 이거를 제가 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전에 일하던 원장님이 저 퇴사할 때 이거 같이 주셨거든요. 너무 감사하게도 주신 건데 이게 피아노 콤 뭐 그런 거였던 것 같거든요. 그렇게 불렀던 것 같은데 여기 휘었네. 여기 휘었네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라서 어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너무 좋아요. 저 미용할 때 요것만 써요. 이게 그 안에 속속들이 그 털을 다 끄집어내는 느낌? 그래서 훨씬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건 추천드린다고 하기가 뭐한 게 정보가 없으니까 추천을 드릴 수가 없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저 드라이 할 때 항상 애기들 여기에 올려놓고 드라이 하잖아요. 요런 모양이고요. 생각보다 커요. 제 손 방석은 이만해요. 그러니까 보통 큰 친구들 뭐 8, 9kg 넘어가면 사실 조금 힘들고 그 아래로는 다 이렇게 됩니다. 쿠팡에서 강아지 방석 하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요거 한번 애기들 올려놓고 드라이 한번 해보세요. 완전 잘할 겁니다. 저희 샵은 드라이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저는 이때까지 미용하면서 애기들은 드라이를 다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이거 오픈하고 요거 쓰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자리가 불편했던 거였나? 그렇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물론 요거 해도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전체 가위컷 할 때나 좀 올려놔도 그렇게 잘 잊지 못하는 친구들은 계속 움직이면 이게 오히려 더 불안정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빼고 드라이하고 그렇게 융통성 있게 합니다. 네, 이렇게 도구 소개 끝이 났고요. 도움이 되셨나요? 또 뭔가 궁금하거나 물어볼 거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가 댓글 반영을 좀 잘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친구 마침 전체 가위컷이에요. 꼬똥이고, 비숑 이런 친구들 원하셨을 것 같긴 한데 마침 이 친구가 있어서 한번 찍어보는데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타올 드라이 잘 해주셔야 돼요. 타올로, 수건으로 물기를 많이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드라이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리고 저는 얼굴 먼저 드라이를 하거든요. 그때는 몸은 수건으로 <laughs> 이렇게 감싸놔요. 왜냐면 요 바람이 몸에 닿으면 몸도 털이 말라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잘 안 펴지고 그럴 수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꼬똥 친구라 괜찮은데 비숑이나 푸들 친구들은 그 곱슬기가 그대로 말라버려서 그냥 곱슬하게 말라버리거든요. 그러면 드라이 완성도가 떨어지니까 얼굴 할 때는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런 hard slicker 써요. 이 친구 많이 엉켜있기도 한데 이렇게 털이 긴 친구들은 요런 그냥 일반 빗을 쓰면은 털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게 사실 요런 거 써주는 게 더 좋기는 하다고는 하던데 저는 제 손목도 좀 보호해야 되고 아이들도 좀 덜 아프게 해주고 싶어서 그냥 hard slicker 써요. 그리고 얼굴 할 때는 드라이 바람을 절대 세게 안 해요. 그리고 드라이 온도도 높게 안 해요. 그러니까 역방향으로 그리고 하다가 이렇게 엉킨 부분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대고 그냥 계속 빗어요. 계속. 대신 피부에 이 핀이 완전 빡 닿으면 안 돼요. 약간 띄워서 한다라고 그런 느낌이어야 되거든요.
이런 hard slicker로 하면 드라이 할 때 손목 무리가 진짜 덜해요. 그리고 여기 미간 있죠? 미간 쪽은 콤에 이 촘촘한 부분 있잖아요. 이걸로 그냥 계속 내려요. 계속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눈 쪽은 이런 slicker로 하면은 위험할 수 있어서 저는 콤을 많이 이용해줘요. 그리고 hard slicker로 어느 정도 털이 펴졌잖아요. 그리고 엉킴도 좀 없어졌다 하면은 요런 그냥 일반 브러쉬로, 이게 확실히 더 촘촘하긴 하거든요. 좀 세심하게 털을 빗어주긴 해서 약간 마무리하거나 요걸로 다 펴졌다 싶으면은 그러면 요걸로 바꿔서 해줘요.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팁을 말씀드려도 다들 하시다 보면 자기만의 그 방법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그랬고, 저도 세미나도 듣고 다른 유튜브 보면서 팁도 듣고 했는데 결국엔 자기만의 팁이 또 따로 생겨요. 근데 요거 이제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게 정답이다 이거는 아닙니다. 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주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엄청 살살, 귀는 얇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처음에 좀 이렇게 하다가 약간 이렇게 옆으로 하면서 약간 역방향으로 살짝 해줘요. 이거 귀 역방향으로 잘못하면은 피나거든요. 그거 진짜 조심해서 이 귀 피부엔 이 핀이 거의 닿지 않게끔 한다 생각하고 살짝, 완전 역방향 아니고 약간 이렇게 위로 올려주듯이 이렇게 하면 귀 안에 속털들도 잘 마르더라고요. 그리고 귀 뒤집어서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목욕하면서 귀에 물이 들어갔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에까지 이렇게 계속 말려주셔야 돼요. 요거는 잘 말려주세요. 귀 안에도. 이렇게 바람으로 요 털 뿌리들을 이렇게 쫙 펼쳐줘야 돼요. 하고 머즐은 앞쪽으로 했다가 옆으로 했다가.